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운미미입니다. 어, 자, 지금 현재 시각 일곱 시고요. 어, 분식 먹고 난 이후로 얼굴이 완전히 어, 보름달 됐어요. 어, 엄청 많이 부었기도 했고, 음, 어저께 계양상도 어, 일집으로 갔다가 저녁에는 걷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어, 러닝하러 지금 상호공에 가는 중입니다. 자, 오 킬로미터만 뛰고, 음, 오늘, 오늘부터 조금 바쁘게, 어, 하루를, 네, 일을 해야 돼서, 어, 이제 아침에는 러닝, 새벽 러닝 운동을 하고, 어, 저녁에는, 어, 복싱을 할 예정입니다. 어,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해서 러닝 오 킬로미터 뛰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이제 끝났습니다. 오 킬로미터 뛰었고요. 저 오 킬로미터 기록은, 어, 영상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근데 날씨가 많이 춥진 않아서 아침에 러닝하기 딱 좋아요. 음, 올 겨울은 그래도 그나마, 어, 많이 춥지 않은 겨울인 것 같아요. 어, 벌써 아까 어두웠는데 벌써 해가 떴네요. 음, 자, 경치. 아침에 상동, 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가지들.
네, 여러분, 오늘도 어, 분식 먹은 어, 구독자님이 원하는 어, 제가 지금 이제 분식 먹고 나서 오 일간 오 일간 운동하면서 어, 몸무게 차이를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얼굴 붓기를 빼기 위해서 당분간 러닝을 좀 자주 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어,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이 부 영상 때 만나겠습니다.